축구에서 골이 제일 많이 터지는 것이 후반은 이제 십오 분 남겨놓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저런 준비를 해 놓으셨더라도 노후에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뻥뻥 터지게 되어서 여러분들의 자산 관리를 그냥 해놓은 자산 관리를 흐트려 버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거기에서 안타까운 면이 뭐냐 하면은, 나이가 들게 되면은 서로가 몸도 괴롭고 그 다음에 정신도 과거처럼 스트레스를 잘 견뎌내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소한 말다툼이나 충돌로 이것이 확산되어서 갑자기 암울하거나 이런 생각을 가지지 말고요. 노후에 내가 새로운 삶을 하나 더 받게 되는 삶이 오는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많은 큰 변화들이 있게 됩니다. 그 변화들도 여러분들이 이제 상상치 못한 변화들인데요. 여러분들 뭐 지금 당장 보시듯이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이제 문 닫는 곳도 있고, 고등학생 같은 경우도 숫자가 많이 줄어들었죠. 그 다음에 대교라든지 이런 잡지가 보면은 이전에 어린이들 이제 학습지였는데요. 이제 이제 어 고령자들 요양센터라든지 이런 쪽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변화의 시작입니다. 매크로 우리가 거시경제 환경이라고 그러죠. 그렇게 본다면은 앞으로 이제 장기 저성장, 성장률이 이제 뚝 떨어져서 그게 오랫동안 유지되는 모습, 그게 이제 앞으로 제일 일어날 큰 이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의 이제 사회적 특징이라는 것은 일본에서도 이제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는데 세대 간의 어떤 마찰이나 갈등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의 자원은 저성장이다 보니까 파이는 커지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제 서로 간의 그 파이를 갖기 위한 마찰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저는 두 가지 큰 변화를 어, 들라면은 첫 번째는 저성장으로 접어든다는 변화, 두 번째는 저성장의 환경하에서 이제 어, 다양한 마찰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 이런 것들이 앞으로 우리나라 사회가 겪게 될 큰 변화가 아닐까 생각되고요. 그 외에 이제 자잘한 변화들, 예를 들어 유아의 숫자가 아주 적어지다 보니까 고급 유아용품은 살아나는데 중저가는 다 사라진다, 이런 것이죠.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듯이 어, 유아의 무슨 신발을 칠십오만 원 주고 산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일어나게 될 변화들입니다. 소소한 변화에 불과하고요. 앞으로 병력 자원은 부족하다. 그 다음에 젊은 층의 노동력은 앞으로 모자랄 겁니다. 많이 모자라게 될 거고요. 좀 있으면은 젊은 층은 거의 이제 금값이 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앞으로의 사회에서 우리가 그 하나씩 하나씩 이어져 나가면서 나타낼 변화들이고요. 여러분들이 그런 변화를 이제 구체적으로 어 정말 손에 잡히는 그런 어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은 일본에서 어떤 것들이 이슈가 돼서 변했느냐 하는 것들을 보시면은 아마 우리나라도 그 비슷한 경로들의 이슈들이 하나하나씩 튀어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비즈니스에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것들을 한번 쭉 서베이를 해보시면은 앞으로 우리나라 사회는 어떤 일들이 터지겠는가 하는 것들이 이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제 육십 대 십 년 골든타임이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결국 두 가지입니다. 하나가 내가 취업시장과 근로시장에서 어떻게 내가 이 재취업과 근로시장에서 잘 대응을 해서 소득을 벌면서 내가 삶을 잘 살아갈까 하는 것, 그게 첫 번째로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자산이 극대화되어 있을 것입니다. 금융자산이든 무슨 자산이든요. 이 자산을 어떻게 이제 효과적으로 운용을 하느냐 하는 것, 이 두 문제가 여러분들에게서 가장 키 이슈가 되고요. 거기에다가 하나의 이제 문제를 덧붙인다면은 여러분들의 어, 어떤 관계망입니다. 가족의 관계, 부부의 관계, 여러분들의 둘러싼 친구의 관계, 이런 관계망들을 풍성하게 좀 갖는 것, 어, 그것들이 가장 여러분들이 육십 대의 중요한 사항이 아닌가 싶고요. 어, 관계망에 대해서 이제 괴테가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가장 큰 형벌은 친구가 없는 천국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금전적이나 이런 것들을 아무리 풍성하게 준비했다고 하더라도요, 어, 여러분들의 관계망이 별로 없고 그렇게 되면은 노후의 가장 큰 도전이 우울이나 고독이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가장 가깝게는 부부의 관계, 그 다음에 어, 친구의 관계, 이런 관계망을 좀 튼튼하게 해 놓으시는 것, 어, 그것이 또 하나의 어, 준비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 여러 가지 이제 리스크가 있을 수 있는데요. 저는 이제 노후에 있는 리스크를 축구를 비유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축구에서 골이 제일 많이 터지는 것이 후반은 이제 십오 분 남겨놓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저런 준비를 해 놓으셨더라도 노후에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뻥뻥 터지게 되어서 여러분들의 자산 관리를 그냥 해놓은 자산 관리를 흐트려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리스크가 뭐냐면은 이제 첫 번째 이제 성인 자녀 리스크, 뭐냐면은 성인 자녀의 결혼 비용 문제가 아마 제일 큰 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결혼 비용이 꽤 크니까요. 여러분들 은퇴 자금에서 결혼 비용을 꼭 빼십시오. 빼고 나서 쿨하게 여러분들의 은퇴 자금을 계산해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부족하다면은 결혼 자금을 조정해야 됩니다. 결혼 자금을 쓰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지 생각하시지 말고요. 먼저 여러분들이 은퇴 자금에서 결혼 자금을 빼고 야 내가 턱없이 부족하다 생각되면은 결혼 자금을 조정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성인 자녀에 대한 리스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어, 그 다음에는 이제 금융 사기 있습니다. 우리가 피싱이라든지 이런 걸로 사기를 당하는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고수익 유혹이죠. 그런 부분도 이제 많이 유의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어, 옵티머스라든지 라임 사태도 그랬고요. 최근에 이엘에스 사태 이런 것도 있는데, 오히려 어떤 데서 많이 어, 당하느냐 하면은 주식이라든지 위험한 자산이 아니라요, 안전한 중수익 자산이라고 했는데 많이 당하는 것입니다. 옵티머스나 라임도 사실은 오, 육 퍼센트를 주는 중수익 자산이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었고요. 이엘에스도 오에서 육 퍼센트를 주는 중수익 자산이라고 해서 많이 넣었는데 손실이 마이너스 사십, 오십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을 특히 유의하셔야 됩니다. 제가 보기엔 고수익 유혹보다도 오히려 중수익 유혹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은 것, 그게 이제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요.
금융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금융에 너무 좋은 조건이라 하면요, 그 안에는 반드시 숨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 이게 예금금리가 이 퍼센트인데 나한테 오 퍼센트를 준다더라? 세상에 그런 공짜 없습니다. 반드시 그 이면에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그 위험을 체크해 보셔야 되는 것. 그게 이제 금융사기 혹은 고수익 위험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대질병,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워낙 잘 아시니까 이제 이 부분은 제가 뭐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중대질병에서 보험으로 중대질병을 뭐 많이 준비를 하시겠지만은 결국 내, 나 스스로 건강을 어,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건강은 투자입니다. 지출이 아니라 소비가 아니라 투자이니까요. 여러분들 건강에 대해서 충분한 투자를 하시면 그게 돈을 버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산 운용을 잘해서 돈을 버는 것도 버는 것이지만은 여러분들이 건강에서 다른 지출이 없는 것도 돈을 버는 것입니다. 요즘 요양 케어 하는데 한 달에 삼백오십만 원 들어갑니다. 그 케어 안 받는 사람 한 달에 삼백오십만 원 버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여러분들 지금부터 계속 건강에 꾸준하게 어, 투자하시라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어, 하나가 또 은퇴 창업 리스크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실은 퇴직하고 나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되는데요. 주로 이제 그 소자본, 어, 자본이 되게 적은 자본을 가지고 이제 하는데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곳은 누구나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요, 성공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괜히 어, 모아둔 은퇴자산마저 이제 날려버릴 수가 있으니까요. 은퇴 창업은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어, 여러분들이 가진 그냥 몸뚱아리 하나로 내가 가진 어, 지식, 전문성 이걸 가지고 노후에 여러분들이 소득을 얻는 것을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에 이제 황혼이혼 부분입니다. 사실은 이제 황혼이혼 하니까 뭐 육십, 칠십에 이혼을 많이 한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여자들은 사십 후반에서 오십 초반, 남성들은 오십 대 이럴 때 보통 이혼할 사람들은 그때 다 해버립니다. 언제냐? 자녀가 성인이 되었을 때 이혼할 사람들은 이혼을 해버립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육십 대 넘어서도 요즘 이혼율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혼율이 뚝 떨어지, 오십 대에 비해서는 훨씬 떨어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데, 저는 이제 거기에서 안타까운 면이 뭐냐 하면은 나이가 들게 되면은 서로가 몸도 괴롭고 그 다음에 정신도 과거처럼 스트레스를 잘 견뎌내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소한 말다툼이나 충돌로 이것이 확산되어서 갑자기 불행하게 이혼을 하게 된다든지 그런 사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잘 대응을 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 결국 부부 간에서 서로 상대방을 잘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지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 책에서는 이제 삼공이라고 써놨는데 그게 제가 쓴 글 중에서 아마 제일 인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칼럼 썼을 때도 인기가 좋고 그랬는데 이게 부부간에 제가 이제 꼭 지켜야 될 것들 해서 삼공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첫 번째가 공간, 부부간에 공간을 두어야 된다는 것. 두 번째가 공감, 부부들 간에 서로 간의 깊은 슬픔들을 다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공분, 같이 분노하자는 뜻이 아니라요, 같이 나누자는 뜻입니다. 집안일을 남자가 가정으로 돌아가서는 같이 나누자는 것이죠. 어, 여성들 자녀도 떠나니까 집안일 적겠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십시오. 여성들은 체력도 약해집니다. 그래서 힘들어져요. 이제 한 끼 차리는 것도 귀찮고 힘듭니다. 그래서 그 집안일을 같이 나누는 것, 공분, 이 세 가지, 어, 이 세 가지가 저는 여러분들이 어, 부부라는 관계망을 유지할 때 상당히 중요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전에 우리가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에서 국가의 삼공이 있으면은 국가를 큰 기둥이었습니다. 마찬가지 여러분들 황혼이혼을 방지하기 위한 어, 은퇴 부부에게 필요한 것 역시 삼공입니다. 어, 공간, 공감, 공분. 이 세 가지를 잘 지키시면은 그러면은 충분히 피해 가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보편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어, 여러분들 첫 번째로는 다들 이제 앞으로 어려운 세상이 온다 그런 말을 해서 좀 협박조로 들리는데요. 너무 그렇게 걱정하시지 마십시오. 지금 삼십 대, 사십 대는 특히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우리나라가 지금은 이제 선진국입니다. 선진국이라는 것은 어, 복지를 어느 정도 감당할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고령화가 되었을 때가 예를 들어 지금 중국처럼 소득이 만 이천 달러다 이렇다면은 걱정을 하셔야죠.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일 인당 지디피가 한 삼만 이천 달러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어느 정도의 복지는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주택이라든지, 그리고 여러분들 팔십 대, 구십 대, 칠십 대 이분들의 삶을 보시지 마십시오. 이분들은 국민연금도 잘 준비가 안 되었을 때 삶을 이제 살아오신 분들이고요. 어, 지금은 이제 육십 대, 오십 대, 사십 대 이런 사람들은 국민연금, 그 다음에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런 것들이 국가적으로 다 제도적 준비가 되었을 때 삶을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삶이 어, 훨씬 다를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요. 나중에 여차하면은 주택연금 활용하고 국민연금 활용하고 이 두 개만 활용하더라도 최저생활비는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울하거나 이런 생각을 가지지 말고요. 노후에 내가 새로운 삶을 하나 더 받게 되는 삶이 오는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내가 새로운 삶을 하나 더 받게 되었을 때 무엇을 하면은 내가 그 삶을 보람있게 보낼 수 있을까 하는 이런 부분을 좀 차분하게 고민을 해보시는 것, 그게 좀 더 발전적인 방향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